15장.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 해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이 사람의 행동이나 가치를 판단할 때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이 불명확하면 제대로 평가하기가 어렵죠. 하나님이 유다의 왕을 평가하실 때 기준으로 삼으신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정직과 순종의 기준이 되는 사람이죠. 다윗과 비교를 해보면 이 아비얌은 힘이 없는 왕입니다. 그의 인생에서 다윗 같은 영적인 힘을 찾아볼 수가 없죠. 이 아비얌의 통치 기간은 3년인데요. 기간도 짧았지만 특별한 내용도 없습니다. 그래서 본문에도 왕으로서 아비얌을 평가한 내용보다는 다윗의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옵니다. 아비얌의 왕위가 지속된 이유는 그에게 있지 않고 다윗에게 있습니다. 아비얌은 스스로 서지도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약하고 힘없는 왕이었는데요. 성도는 맡겨진 직임을 통해서 힘있게 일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선한 결과물을 보여야 되는 것이죠. 이 아비얌이 왕으로서 한 일은 아버지의 죄를 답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는 짧은 재위기간 아버지가 지은 죄를 그대로 따라 행했습니다. 그는 다윗에게 훨씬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었죠. 아비얌은 다윗이라는 훌륭한 모델을 닮지 않고 아버지의 못난 모습을 닮았습니다. 사람은 주변의 영향을 쉽게 받아요. 그래서 우리는 나쁜 영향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야 됩니다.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라는 말씀처럼 말이죠. 이 아비얌은 그의 아버지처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4절에 다윗을 생각하셔서 왕위를 이을 아들을 주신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이 온전히 행한 모습을 잊지 않고 기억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 때문에 이 유다의 왕위가 결국 끊어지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은 정직한 한 사람의 순종을 이처럼 오래도록 영원토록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았습니다. 헷사람 우리아의 일은 분명한 죄였지만 그가 눈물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진실한 마음과 행위를 기억하시죠. 건강한 신앙은 죄를 쉽게 용납하지 않고 동시에 죄를 지어도 과도하게 좌절하지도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언제든지 죄를 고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는 늘 전쟁이 있었던 것처럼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계속됐습니다. 아비암은 아버지로부터 잘못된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 중에는 형제 나라와 치른 전쟁도 있는데 부모로부터 무엇을 배우는가가 너무 중요한 것이죠. 부모는 자녀의 인격과 신앙 형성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에게 신앙의 바른 기준을 제시하고 그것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자녀는 부모가 말하는 대로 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행동하는 대로 따라하는 것이죠. 이 본문은 아비암에 대한 기록이지만 정작 다윗의 내용이 더 많이 나옵니다. 그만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 기준이 된 사람인 것이죠. 그가 받은 언약으로 유다의 왕위는 하나님 앞에 지속됩니다. 그가 떠난 지 오래됐지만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셔서 유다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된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이었습니다. 힘없는 왕 아비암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된 다윗의 길을 걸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살았어도 힘이 없는 왕과 죽었지만 여전히 강한 영적인 힘을 끼치는 왕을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이 다윗과 같은 그런 영성을 허락하여 주셔서 기준이 되는 삶, 이 생후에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그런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